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의 끝없는 상승이 지수 상승과 함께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무작정 따라 붙기가 힘들어서 N자 상승을 생각하면서 반도체나 2차전지 관련주들이 쉬어가기를 기다리지만 도저히 이거 들어갈 틈을 주지 않습니다. 지금 집값이 말도 안 되게 올라서 주식이 아니면 답이 없다는 생각에 전 국민이 주식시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가장 많이 보는 게 삼성전자 포함 시가총액 상위 유명 기업들일 것이며, 테마로 본다면 반도체나 2차전지 쪽으로 돈이 전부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바이오 종목은 상승할 때는 상승률이 굉장히 뛰어나지만 또 리스크가 정말 크기 때문에 리스크를 생각한다면 당연히 반도체나 2차전지 쪽으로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좀 쉬었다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시장 밀려드는 자금 보니까 쉴 틈 없이 끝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조금만 떨어져도 받아 먹을 매수세가 줄을 섰기 때문에 이거 이러다가 진짜 N자 반등이든 아니면 지금 끝까지 상승이든 3500포인트 아무렇지 않게 넘어버리는 대형 사고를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그냥 무한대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전부 매도해도 전부 다 쓸어갈 기세로 매수해버리기 때문에 기관도 더 이상 매도가 무서웠는지 고점에서 패닉 바잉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기 돈이 아니라고 그동안 신나게 팔다가 또 고점에 매수를 하는데 지금 매수를 안 하면 도저히 답이 없다 생각한 건지 고점에 들어와서 대형주들을 전부 다 끌어올렸습니다. 그만큼 지금 쉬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올해도 가장 주목받는 테마가 반도체와 2차전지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똑같이 생각하는 테마이기도 하며 실제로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세와 추세 그리고 수급까지 너무 좋은 상황인데 LG에너지솔루션까지 또 매수 놓치신 분들은 조정이 나온다면 들어올 사람들이 줄을 섰는데 지금 증시 진짜 어디에 진입을 해야 완벽할지 너무 까다로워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확실한 자리에서 반응이 나올 때만 여러 종목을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관련주들 정말 많습니다. 한 개씩 체크를 해본다면 전부 다 최근에 시세가 많이 나온 종목들 뿐인데 ETF도 끝까지 상승 중에 있습니다. 역시나 지수 따라서 역사적 신고가, 지수와 종목 따라서 둘 다 끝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는 테마도 아니고 거래량도 없이 소외가 된 종목으로 지수가 오른다 하더라도 수익을 내기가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매매할 종목을 찾기가 힘들면 이런 ETF, 지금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ETF나 레버리지 이쪽으로 당연히 시선이 계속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2차전지 ETF 포함해서 초대형주들도 하루에 10%가 아무렇지 않게 움직일 만큼 끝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도 좀 쉬어갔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양봉 두 번 나왔으니까 하루 이틀만 좀 여유롭게 보자 생각했는데 또 그새를 못 참고 하루 만에 15%, 또 하루 만에 4% 갭상승. 진짜 이게 시가총액이 20조 원짜리가 맞는지 무슨 2천억짜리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LG화학도 정말 대단한 게 이것도 시가총액이 6천억짜리인지 뭐 67억 7조짜리인지 지금 신고가에서 외국인의 매수세까지 들어와서 좀 상징적인 가격인 100만원을 뚫어줄 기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간의 거래까지 상승. 이때 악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지긴 했지만 결국에 선반영된 가격을 67만 1,000원을 시간이 지나서 결국에 지켜주니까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재료와 수급 다 상관없이 중요한 자리를 기준으로 놓고 그 중요한 자리에서 빠지지 않는다면 반대로 생각해서 매수가 강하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노베이션, LG화학 뭐 쉬어가 준다면 그때 상황 보고서 계획을 하겠지만 이미 이전부터 보유하신 분들 아니고서 신규 진입자들이 여기에 타기에는 너무 무섭습니다. 삼성 SDI 이것도 역시 끝까지 상승 중에 있으며 하루에 평소에 보기 힘들었던 변동성이 끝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좀 더 결과가 좋은 게 LG화학이나 SK이노베이션, 변동성은 이 두 개 종목이 훨씬 더 뛰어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포스코케미칼, 그 밑에 일진머티리얼즈, 캔들이나 뭐 변동성은 좋진 않은데 다른 종목들 따라서 끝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신고가는 아니지만 언제 한번 제대로 거래량이 터졌을 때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가 있으며 최근 금융투자 쪽에서 끝없는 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SKC, 솔브레인도 신고가까지 거리가 그렇게는 멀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반응 나와서 10% 양봉만 한 번 더 끌어낸다면 또 고점과 거리가 가까워지며 고점 뚫어줄 경우에 어디까지 상승할지 알 수가 없지만 이미 주가가 몇 계단 올라와서 이거는 시간을 좀 여유롭게 보고서 주가가 빠지지 않을 때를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BM, 그나마 지금 이게 그전 고점에서 그나마 요즘에 좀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전 고점을 가볍게 뚫어주고 나서 최근에 양봉 떴다가 또 주가가 잘 빠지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2차전지 테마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빠지기만 하면은 밑에서 받아 먹을 매수세가 줄을 섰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최근에 외국인의 매도가 좀 거세게 나오고 있는데 2차전지 관련주들 외국인 쪽에서도 관심을 가지는 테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상아프론테크, 이것도 외국인 매수 들어왔고 기관의 수급까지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호가 단위가 변하는 5만원까지 뚫어주게 되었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하락을 했어도 어쨌든 역사적 신고가 근처에 있습니다. 이 5만원을 기준으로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구간을 이용한다면 좀 유리하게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반응이 나왔으며 이쯤에 12월 17일 이때 이후로 최근에 반응이 나왔습니다. 반응이 나왔다는 게 중요하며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붙은 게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급증했기 때문에 최근에 반응 나온 상아프론테크, CIS도 최근에 반응이 나와서 시간의 거래에서 좀 크게 올랐습니다. 이것도 고점 뚫어주면서 지금 만원 호가 뚫어서 신고가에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대형주들까지 상승으로 움직일 만큼 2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관심이 매우 뜨거운 상태입니다. 그리고 밑에 PNT, 이것도 최근에 거래량 반응이 나왔으며 보시다시피 그냥 신고가를 찍었다 하더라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천보, 이것도 잘 빠지지 않고 어쨌든 전부 다 추세가 지수 따라서 괜찮은 상태입니다. LNF도 변동성이 중간중간에 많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최근에 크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주가가 결국에 밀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분석을 했던 종목 중 하나인데 여기서 주가가 빠지지 않고서 기본적인 5일선을 지켜주니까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또 언제 붙을지 모르겠지만 거래량에 따라서 하루에 또 10% 이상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모화학, 이것도 최근에 반응이 나왔지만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다른 종목과 달리 상승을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파워로직스도 최근에 외국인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으며 그전 고점이 9,430원입니다. 현재 9,430원 그전 고점 뚫어준 상태며, 이걸 미세하게 봤을 때 거래량이 10월 20일 이후에 그 전보다 이 평균 거래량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월 20일 전에 보시면 그 전에 거래량이 뭐 하루에 30만 주, 20만 주, 10만 주 뭐 얼마 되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하루 거래량이 거의 100만 주, 못해도 50만 주 이상 거래량이 늘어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으며, 게다가 그전 고점을 지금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어떻게 지켜주냐에 따라서 호가 단위 변화는 10,000원까지 가까워질수록 10,000원 뚫어주고 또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거래량이 붙은 웰크론한텍, 이것도 캔들 보면은 중간중간에 음봉이 많긴 하지만 주가가 추세가 완전히 깨지지 않습니다. 완전히 깨지려면 이런 위협적인 음봉이 뜬 다음에 반등이 나오지 않고서 끝까지 하락이 나와서 황금선을 깨야 되는데, 지금 기본적인 5일선 지켜주면서 주가가 잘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늘어난 상태에 이것도 최근에 반응이 나왔던 고점 4,680원까지 거리가 멀지가 않습니다. 하루에 20% 상승만 나와도 5,000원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대주전자재료는 뭐 딱히 거래량이나 아직 반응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올라온 나인테크, 쎄노텍, 그리고 신규 상장주 중 하나인 비나텍이 있습니다. 이것도 최근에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한 종목인데 거래량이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전 상장한 처음 가격을 지켜준 지가 오래되었으며 다시 고점까지 올라왔습니다. 미세하게 보시면 그 전에 고점이 59,500원 정도인데 보시다시피 다시 올라와서 고점을 지금 뚫었습니다. 뚫어주고 나서 잠깐 밀리긴 했지만 이 자리를 어떻게든 유지해준다면 그 뒤로 상승이 나왔을 때 뭐 62,000원, 이거 코넥스 시장에서 있던 가격은 크게 의미가 없으며 뚫어줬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거래량도 좀 늘어난 상태며 최근에 기관 투자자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런 대형주들 위주로 한 번 더 크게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 그전 고점에 거리가 가까운 종목들도 몇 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2차전지 관련주들도 많지만 이것도 느낌이 어떻냐면 신규 상장주랑 똑같습니다. 두더지 게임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반응이 나오는 것마다 첫 상승, 그전 고점 뚫어주는 과정인 종목들 잘 골라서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2차전지 관련주들이나 증시가 잠깐 쉬어갈 때 N자 상승이 나오려고 혹시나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때는 최근에 신고가 찍은 종목들 중에서 캔들이 심하게 무너지지 않은 것들을 골라서 조정 시에 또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 추세, 수급 그리고 외국인 관심에 온 국민이 관심을 가진 테마라 올해 어떻게 움직일지 정말 궁금한 테마입니다. 증시가 어떻게 될지 정말 예상 불가능인데 좀 쉬어주면서 올해 꾸준히 올라가면 좋겠습니다.